이 깊고 어두운 밤 남들은 다 편안히 잠들었는데 홀로 깨어 천장을 보고 계신가요? 옆자리는 차갑게 식어 있고 남편이 들어오지 않은 그 빈자리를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은 옆에 누워 코를 골며 자고 있는 저 사람이 도저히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소름이 끼쳐서 밤새 뒤척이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사랑하는 불자님, 지금 그대의 가슴 속에는 시뻘건 불덩이가 타오르고 있을 것입니다. 배신감도 배신감이지만 그보다 더 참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이해할 수 없는 기괴함일 것입니다. 도대체 왜, 도대체 저 여자가 뭐가 잘났길래 저러는 걸까요? 젊고 예쁜 여자라면 차라리 남자가 늙어서 주책맞게 눈이 돌아갔구나 하고 욕이라도 시원하게 하겠는데 그대가 보기에 그 내연녀는 어떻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님 말도 마세요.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늙고 볼품 없어요. 또 어떤 분들은 어디 술집에서나 볼 법한 천박한 여자라고 하십니다. 평생 명예를 중시하던 점잖은 학자였는데 그런 여자한테 미쳐서 정신을 못 차린다고 말입니다. 도저히 납득이 안 되실 겁니다. 평소에는 성실하고 가정적이고 잠자리에서도 그렇게 담백하던 사람이 그 여자 앞에서는 마치 발정난 짐승처럼 변합니다. 이성이 마비되고 눈빛이 탁해지고 하루라도 살을 섞지 않으면 죽을 것처럼 안달을 냅니다. 돈이고 명예고 자식이고 다 내팽개치고 오직 그 여자의 치마폭, 그 여자의 육체에만 탐닉하는 그 꼴을 보고 있자니 아내인 그대는 질투를 넘어 인간적인 모멸감과 더러움에 치를 떨고 계실 것입니다. 저 인간이 미쳤구나. 귀신이 씌었구나. 노망이 났구나. 수백 번, 수천 번을 되뇌어 보지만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불자님, 오늘 이 법문을 듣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대의 조상님과 수호신이 그대가 답답해 미쳐버리기 직전에 제발 이 진실을 알고 마음을 풀어라 하시며 보내주신 동아줄과도 같습니다. 화병으로 그대 스스로를 태워버리기 전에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들으셔야 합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저토록 기이하게 비정상적으로 육체적으로 탐닉하며 떨어지지 못하는 이유. 놀라지 마십시오. 그리고 충격받지 마십시오. 이것은 현생의 사랑 노름이 아닙니다. 그 두 사람은 전생의 부모와 자식이었습니다. 전생에 맺어진 천륜의 기억이 뒤틀린 채로 현생에서 만나 패륜적인 욕망으로 변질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면 그대는 평생을 내가 매력이 없나, 내가 늙어서 그런가 하는 헛된 자책 속에서 괴로워하다가 결국 화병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가 그 소름 돋는 악연의 법칙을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왜 남편이 그 늙고 추한 여자 품에서 안정을 느끼는지, 왜 그 여자에게 전 재산을 다 갖다 바치면서도 행복해하는지, 그리고 이 기이한 근친의 업보가 결국 어떤 끔찍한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지 부처님의 경전과 영적 원리를 통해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으로 듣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대가 살기 위해, 그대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의 지혜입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오늘 저와 함께 이 지독한 인연의 실타래를 끊고 더 이상 저들의 더러운 노름에 휘둘리지 않기로 다짐하신다면 구독이라는 인연의 등불을 켜주십시오. 그 작은 손길 하나가 악연을 물리치고 그대의 말년복을 지키는 단단한 결계가 되어줄 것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는 그 순간 그대는 피해자가 아니라 이 상황을 내려다보는 지혜로운 관찰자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십시오. 그 소름 돋는 전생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불자님, 바람이라고 다 같은 바람이 아닙니다. 어떤 남편은 마음이 통해서, 대화가 통해서 은근하게 만나는 정서적 바람을 피웁니다. 이런 경우는 차라리 낫습니다. 대화로 풀거나 시간이 지나면 제자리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내분들이 가장 견디기 힘들어하고 가장 비참해하는 것은 바로 육체적 관계에 미쳐서 눈이 뒤집히는 경우입니다. 스님, 제 남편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많은 분들이 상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자리도 의무방어전처럼 하던 사람입니다. 성욕이 별로 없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를 만나고 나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습니다. 차 안에서, 모텔에서, 심지어 집 안방에서 짐승처럼 그 짓에 매달립니다. 마치 마약을 한 사람 같아요. 맞습니다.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것은 마약을 한 것과 같습니다. 영혼의 색정기가 씌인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담긴 능엄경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음욕이 불길처럼 타오르는 것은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이 굶주린 아귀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 색정기는 아무에게나 붙지 않습니다. 서로의 영혼 밑바닥에 채워지지 못한 갈망, 즉 아주 깊고 오래된 결핍이 있을 때 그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냥 젊고 예쁜 여자가 좋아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런 육체적 호기심은 길어야 세 개월, 여섯 개월이면 시들해집니다. 남자의 성욕이란 게 원래 그렇습니다. 새로움이 사라지면 흥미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일 년이 가고 삼 년이 가고 십 년이 가도록 그 육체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관계. 그 여자가 늙어가고 주름이 자글자글해져도 그 품을 떠나지 못하는 관계. 이것은 현생의 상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머리로 하는 사랑이 아니라 몸과 영혼이 기억하는 본능적인 기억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 본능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왜 남편은 사회적 체면도, 가족도, 돈도 다 팽개치고 오직 그 짓에만 몰두하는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전생에 있습니다. 심리학의 대가 프로이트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말을 했습니다. 모든 남자의 무의식 깊은 곳에는 어머니를 향한 원초적인 애착과 다시 어머니의 자궁으로 돌아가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불교의 윤회와 업보의 관점에서 보면 소름 돋을 정도로 명확해집니다. 지금 죽고 못 사는 그 불륜 커플, 특히 남자가 여자에게 꼼짝 못하고 아이처럼 매달리는 경우 십중팔구 전생의 어머니와 아들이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전생의 어머니가 아주 가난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갓 낳은 아들을 굶겨 죽였습니다.
혹은 병든 아들을 치료해주지 못하고 품 안에서 떠나보냈습니다. 그때 그 어머니의 한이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내 새끼, 젖 한 번 배불리 못 먹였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리고 그 아들의 영혼에는 무엇이 남았겠습니까? 우리 엄마 배고파. 엄마 품에 한 번만 더 안기고 싶다. 이 원초적인 그리움과 굶주림의 기억이 영혼에 문신처럼 새겨진 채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수백 년이 흘러 현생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운명의 장난처럼 남녀로 만난 것입니다. 영혼은 기억합니다. 그 여자를 딱 보는 순간 남편의 영혼이 비명을 지릅니다. 아, 내 엄마다. 내가 그토록 찾던 젖줄이다. 하지만 남편의 뇌는 그것을 모릅니다. 자신이 왜 이러는지 이성적으로는 모릅니다. 그래서 영혼이 느끼는 이 강렬한 끌림과 안도감을 뇌가 착각하여 성욕으로 번역해버리는 것입니다. 남편이 그 여자에게서 유독 편안함을 느낀다고 하지 않던가요? 아내가 아무리 밥을 잘 챙겨주고 집안을 깨끗이 하고 내조를 잘해도 남편은 늘 밖으로 돕니다. 그런데 그 내연녀 집에만 가면 코를 골며 골아떨어집니다. 그 여자가 아무리 못생기고 늙었어도 씻지도 않은 냄새가 나도 남편은 그 여자 냄새를 맡으며 품에 파고들려고 합니다. 아내분들은 여기서 억장이 무너집니다. 내가 저 여자보다 더 깨끗한데, 내가 더 젊은데 왜 저 여자를 더 좋아하지? 사랑하는 불자님, 이것은 경쟁이 아닙니다. 남편의 그 행동은 성행위가 아닙니다. 전생의 어머니 품을 파고드는 퇴행, 즉 갓난아기로 돌아가는 짓입니다. 아내인 그대가 아무리 노력해도 채워지지 않는 구멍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대는 남편의 아내이지 전생의 엄마가 아니니까요. 남편은 지금 그 여자의 몸을 통해 전생에 못 먹은 젖을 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집착이 얼마나 지독하겠습니까? 떼어놓으려 하면 할수록 젖을 뺏긴 아이처럼 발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반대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쩔쩔매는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에게 거머리처럼 들러붙고 남자는 그런 여자를 쳐내지 못하고 다 받아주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전생의 아버지와 딸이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전생에 아버지가 딸을 끔찍이 아꼈는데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전쟁통에 잃어버렸거나 가난해서 남의 집 식모로 팔려보냈거나 혹은 딸에게 큰 죄를 짓고 죽었습니다. 아버지의 영혼에는 죄책감이 가득합니다. 내 딸아, 미안하다. 다음 생에 만나면 내가 다 해주마. 내 뼈를 갈아서라도 너를 행복하게 해주마. 그리고 현생에서 그 딸이 내연녀로 나타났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를 보는 순간 눈이 뒤집힙니다. 이유를 모를 연민, 이유를 모를 부채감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그 여자가 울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 여자가 힘들다고 하면 내 살을 떼어서라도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내 몰래 적금을 깹니다. 대출을 받습니다. 자식들 등록금까지 빼돌려서 그 여자 가게를 차려주고 차를 사주고 집을 구해줍니다. 아내가 알면 미친 인간, 노망났냐고 소리를 지르겠지만 남편의 무의식에서는 이것이 전생에 못해준 양육비를 주는 행위입니다. 그 여자가 징징거리고 떼를 쓰고 상식 밖의 요구를 해도 남편은 다 받아줍니다. 주변에서 저 여자가 너 등쳐먹는 꽃뱀이다라고 아무리 말해줘도 안 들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관계는 연인 사이가 아니라 철없는 딸과 늙은 아비의 관계가 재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딸을 이길 수 없습니다. 딸이 달라고 보채는데 안 줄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 불륜은 남편이 빈털터리가 될 때까지, 그 여자가 빨아먹을 것이 없을 때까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스님, 듣다 보니 너무 무섭습니다. 그럼 그들은 전생의 인연이니 운명적인 사랑 아닙니까? 저는 물러나야 하는 겁니까? 많은 불자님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지만 제 대답은 단호합니다. 천만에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천륜을 거스른 악연이며 반드시 천벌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불자님, 우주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에너지는 보살핌과 존경으로 흘러야 합니다. 그것이 순리입니다. 그런데 그 에너지가 뒤틀려서 육체적 쾌락으로 섞이는 순간 우주의 질서가 깨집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근친상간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친상간의 끝이 어떻던가요? 유전적으로 병신이 태어나고 가문이 멸망합니다. 영적인 근친상간인 이 불륜 관계도 똑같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처음에는 불같이 타오르지만 반드시 끔찍하고 더러운 파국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이 사춘기가 되고 머리가 굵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 품이 답답하다며 떠나려 합니다. 부모가 잔소리하면 귀찮아하고 혐오합니다. 이 불륜 관계도 똑같은 수순을 밟습니다. 전생의 빚이나 결핍이 채워지는 순간, 즉 남편이 그 여자에게 줄 것을 다 주고 나면, 혹은 그 여자가 남편에게서 빨아먹을 것을 다 빨아먹고 나면 그 여자는 반드시 남편을 혐오하게 됩니다. 이 늙은이가 왜 이렇게 질척거려? 왜 이렇게 간섭해? 숨막혀 죽겠네. 전생의 자식이 부모를 떠나듯 그 여자는 남편을 아주 잔인하고 차갑게 버릴 것입니다. 반대로 남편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엄마 젖을 찾는 아이처럼 그 여자에게 매달렸지만 시간이 지나면 무의식적인 죄책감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천륜을 어긴 관계이기 때문에 같이 있으면 이유 없이 몸이 아프고 하는 일이 꼬이고 집안에 우환이 닥칩니다. 이것이 바로 패륜의 업보입니다. 그들은 지금 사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영혼을 갉아먹으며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탄 것입니다. 이 열차의 종착역은 행복한 재혼이나 황혼의 로맨스가 아닙니다. 서로에 대한 증오, 성병 같은 더러운 질병, 그리고 철저한 파멸뿐입니다. 사랑하는 불자님, 이제 진실을 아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그대의 마음가짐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동안은 그 여자가 밉고 남편이 원망스러워 잠을 못 이루셨지요? 내가 저 여자보다 못한 게 뭐야? 내가 밤에 매력이 없나? 내가 늙어서 그런가? 하며 거울을 보며 한숨 쉬고 자책도 하셨을 겁니다. 제발 그런 어리석은 생각은 오늘부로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그 여자는 그대의 연적이 아닙니다. 여자가 아닙니다. 그저 남편이라는 덜 떨어진 아이가 찾아 헤매던 전생의 유모일 뿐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남자가 아닙니다. 그저 엄마 젖을 못 잊은 징징대는 애새끼일 뿐입니다. 남편이 그 여자에게 미쳐 날뛰는 꼴을 볼 때마다 질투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이고, 나이 처먹고 아직도 엄마 젖이 그리워서 저러고 있구나. 전생에 굶어 죽은 귀신이 붙어서 걸신 들린 것처럼 탐닉하는구나. 이렇게 경멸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질투는 나를 갉아먹고 비참하게 만들지만 경멸은 나를 그들보다 높은 위치에 서게 만듭니다. 왕좌에 앉은 여왕은 시궁창에서 뒹구는 거지들을 보며 질투하지 않습니다. 그저 쯧쯧하고 혀를 찰 뿐입니다. 그들이 더러운 짓을 하든 말든 그대는 그저 팔짱 끼고 구경하십시오. 그래, 실컷 빨아먹어라. 젖 떨어지면, 돈 떨어지면 끝날 인연인 것을. 전생 빚 갚느라 용쓴다. 이렇게 마음을 먹는 순간 그대의 가슴을 짓누르던 화병 덩어리가 쑥 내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립니다. 억지로 떼어놓으려 하지 마십시오. 배고픈 아이에게서 밥그릇을 뺏으면 아이는 발작합니다. 물어뜯고 할퀴입니다. 지금 억지로 떼어놓으면 남편은 그대를 자기를 굶기는 나쁜 엄마로 인식하고 더 미쳐 날뛸 것입니다. 내가 뭔데 우리 사이를 갈라놔 하며 적반하장으로 나올 것입니다. 스스로 배가 터지거나 밥그릇이 깨질 때까지 놔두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입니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근친의 업보는 반드시 곪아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남편은 빈 껍데기가 되어 기어들어올 것입니다. 그때 받아주든 내치든 그것은 여왕인 그대의 선택입니다. 사랑하는 불자님, 오늘 이야기가 다소 충격적이셨을 줄 압니다. 어떻게 부모 자식이 그럴 수 있어? 하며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질을 꿰뚫어 보아야 그대가 그 지옥 같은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있기에 제가 부득이하게 천기를 누설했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의 관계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생의 업보를 씻어내기 위한 동물의 몸부림입니다. 그들은 지금 짐승의 길을 걷고 있고 그대는 인간의 길, 아니 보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 낮은 곳에서 뒹구는 그들 때문에 그대의 고귀한 영혼을 다치게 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욕이 많은 중생이 관세음보살을 공경하고 생각하면 곧 음욕을 여의게 될 것이다. 남편이 밉고 그 여자가 더러워 보일 때마다 마음속으로 나무 관세음보살을 찾으십시오. 그 맑은 기운이 그대의 집안을 감싸고 그들의 더러운 욕망이 그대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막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며 그대 자신에게 말해 주십시오. 나는 저런 더러운 업보에 휩쓸리지 않는 고귀한 사람이다. 나는 내 말년의 복을 지키는 주인이다. 그대는 적법한 아내이자 이 가정의 주인입니다. 주인은 개가 짖는다고 해서 같이 짖지 않습니다. 그저 측은하게 바라볼 뿐입니다. 오늘 밤부터는 질투 대신 연민을, 분노 대신 평안을 선택하십시오. 승리는 결국 자리를 지키며 우아하게 늙어가는 그대의 것입니다. 그대의 억울함이 눈 녹듯 사라지고 그 자리에 지혜의 연꽃이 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지장보살. 오늘 남편의 외도 때문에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졌던 분들, 아, 내 잘못이 아니었구나. 저들이 미친 거였구나 하는 위로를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이렇게 선언해 주십시오. 나는 더러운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고귀한 사람입니다. 그 당당한 선언이 악연을 끊어내는 가장 강력한 부적이 될 것입니다. 반야 인생 상담소가 그대 곁을 늘 지키겠습니다.